그 다음 오늘이 할 일은 오규원. 씨앗은 씨방에 넣어 보관하고 나뭇가지 사이에 걸려있는 바람은 잔디 위에 내려놓고 밤에 볼 꿈은 새벽 두 시쯤에 놓아두고 그 다음 오늘이 할 일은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생각에 잠기는 일이다. 가을은 가을 텃밭에 묻어놓고 구름은 말려서 하늘 높이 올려놓고 몇 송이 코스모스를 길가에 계속 피게 해놓고 그 다음 오늘이 할 일은 다가오는 겨울이 섭섭하지 않도록 하루 한 걸음씩 하루 한 걸음씩 마중가는 일이다. 길. 하늘에는 새가 잘 다니는 길이 있고 그리고 하늘에는 큰 나무의 가지들이 잘 뻗는 길이 있다. 들에는 풀이 잘 자라는 길이 있고 그 길을 따라가며 풀이 무성하고 풀 뒤로 숨어서 물이 가만가만 흐르는 길이 있다. 물 속에는 고기가 잘 다니는 길이 따로 있고 고기가 다니는 길을 피해 물풀이 자라는 길이 있고 물풀 사이로는 물새가 새끼를 데리고 잘 다니는 좋은 길이 있고 뜰. 봄에서 가을까지 하나. 꽃나무는 하루 종일 꽃에게 나눠줄 꿈을 만들고 바람은 구름이 놀러 오도록 하늘을 말끔히 닦고 돌들은 몸이 단단해지는 꿈을 만들고 한낮이 되면 가끔 작년에 여기서 태어난 굴뚝새가 놀러왔다 가기도 하고 심심한 아이들이 혼자 찾아와 휘파람을 불며 뜰에 자기의 발자국을 꾹꾹 찍어보기도 하고 나무 속의 자동차, 봄에서 겨울까지 둘, 뿌리에서 나뭇잎까지 밤낮 없이 물을 공급하는 나무, 나무 속에 작고 작은 식수 공급자들, 뿌리 끝에서 지하수를 퍼올려 물탱크 가득 채우고 줄기로 줄기로 마지막 잎까지 꼬리를 물고 달리고 있는 나무 속의 그 작고 작은 식수 공급자들. 그 작은 차 한 대의 물탱크 속에는 몇 방울의 물, 몇 방울의 물이 실려 있을까? 실려서 출렁거리며 가고 있을까? 그 작은 식수 공급차를 기다리며 가지와 잎들이 들고 있는 물통은 또 얼마만 할까? 봄날의 산, 봄에서 겨울까지 셋. 철쭉의 몽우리가 톡톡 터질 때마다 산이 조금씩 붉어지고 있다. 산 속의 골짝물도 산에 사는 다람쥐의 볼도 조금씩 붉어지고 있다. 구경 다니는 다람쥐 때문에 숲속에는 길이 자꾸 생기고.